내가 이렇게 사진으로 동영상으로 이렇게 좋은 이것도 봉사에 하나에 봉사. 다른 사람들이 이거 잘 못 오잖아. 그럼 내가 이런 것도 있다라고 안내해주고. 이거 진짜 좋은 봉사야. 수심이 무릎도 안 차게 해야지. 아프구만. 응? 사진 안 찍고 해찰 안 찍으면 한 시간 안 걸리는데? 금방 돌아왔잖아요.
그니까.
우리가 사진 찍고 해찰 위주로 그렇게 여유 있게 하는데 뭐 해찰도 미리 하지.
근데 그지 지금 그거 빨리 걷고
이렇게. 여기서 커피도 한잔 딱 하고. 은경양도 다음에 또 오자면 큰일이네. 안 갔다고. 지식간 여기도 한번 풀어놔 보면 한번 한 바퀴 돌고 그러면 <laughs> 자 돌고 잘 놀면서 확 이거 못해 하면서 시간 가는 줄 하루 종일 하루 여기도 다 하루 걸려보니까.
잘 들고.
여기 건너온데 몇 분 안 걸리겠어. 3분밖에 여기 저 아까 저기까지. 근데 가운데 그 새로 켰거든?
아니야. 힘들어. 에이, 그래서 취소해.
근데 여기가 4분이잖아. 5분이면 저 가운데 있으니까 가운데. 이 다리가 명물이다. 여기 한 바퀴 도는 것이.
응.
다른 게 명물이 아니고 여기 다리가 한 바퀴 도는 것이 자, 명물이구만. 그런데 가게 좋은 하나 지어놓고 장사해도 잘 되겠다. 여기서 사진 찍어봐야 돼.